6년 병자생, 오늘 삘 꽂히는 아이템이나 아이디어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시작이 반이고 오늘은 그 반이 성공의 절반이 될 거니 앞만 보고 달리시길 바랍니다. 80 갑자생, 재물은 두둑하니 통장에 숫자가 하나 더 붙을 것 같은 예감이 솟구치네요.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좋은 계약 소식 들릴 수 있으니 돈 계산 잘 해보시고 확인 필수입니다. 72년 임자생, 귀인운 너무 좋아요. 주변 사람들에게 평소보다 더 귀 기울여 보세요. 내 편이 되어줄 찐 귀인이 나타나서 답답했던 문제를 뻥 뚫어줄 수 있으니 인간관계 또한 상승되겠습니다. 주식 상한가 예상됩니다. 60년 경자생, 골치 아팠던 문제가 스르륵 풀리고 마음 편한 하루가 될 거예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소소한 행복을 만끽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소소한 행복을 제대로 즐겨보세요. 18년 무자생, 만사형통의 날입니다. 건강, 금전, 인간관계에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술술 풀리는 날이에요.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술술 풀린다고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쥐띠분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행운의 로또번호 8번, 5번, 22번, 6번, 30번, 45번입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세요.